네, 그래서 어, 이 부에서 어, 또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그 네이버 몽골 사전 해갖고 요 밑에 그 키릴 문자로 써놓은 거 있죠? 옆에 한글로 서거라고 써있는데 이거 서거라고 해가지고 암사슴을 나타내는 몽골어입니다. 그, 그러니까 그 소호금천이라는 이름이 제가 앞전에 일 편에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건 황금사슴을 뜻한다고 그랬는데 실질적으로 현재 그 몽골어에서도 서거는 암사슴으로 나옵니다. 이게 암사슴으로 나오는 이유는요, 그 옛날 때 그 종교적 지도자는 여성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원래 옛날 때도 그 신라에서도 그 금관을 쓰고 그 화려한 의상을 입었던 사람들은 원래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습니다. 이제 불교 이후에는 이제 물론 바뀌지만 그 종교가 남성 중심으로 바뀌지만은 그 이전 샤머니즘 때는 여성 중심의 종교였거든요. 그래서 그 이런 게 있고, 그다음 요 가운데 있는 이 비석의 탁본은 뭐냐면 몽골 오르헌 언덕에 있는 투르크계 민족이 세웠던 그 돌궐 제국의 비문인데 사슴이 그려져 있죠. 네, 저런 사슴이 그려져 있는 비문은요, 이 그 비석의 그 주인이 왕이었던 걸 뜻합니다. 물론 종교적 왕이죠. 그리고 그 옆에는 그 티베트 불교에 나오는 사슴들인데, 이 티베트 불교는 고대 그 샤머니즘하고 불교가 그 융합이 돼서 만들어진 종교다 보니까 이 불교 속에도 여전히 샤머니즘의 상징이었던 사슴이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태양이 같이 있는데 이거 법륜인데 이거 태양 상징하거든요. 태양하고 그 순록, 즉 사슴이 겹치면 뭘로 보입니까? 요 밑에 이것처럼 황금 사슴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불타오르는 사슴. 그래가지고 그 소호금천이란 이름은 그 몽골어에서 얘기하는 황금 사슴, 즉 서고 알튼에서 온 거고, 이 이름을 쓴 사람들은 바로 종교적 지배자였습니다. 그리고 살던 곳은 바로 파미르 일대였죠. 그래서 이러한 유물이라던가 샤머니즘 전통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랑 중국에 있는 역사 기록을 비교하면은 일맥상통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진시황의 조상은 소호금천이다. 진시황의 수도가 시안이었죠. 근데 그 앞쪽에서 일 편에서 한자 그런 그 토기에 새겨진 글자들이 많이 발견된 데가 시안인데, 시안은 진시황이 있었던 곳이야. 또 근데 이쪽은 소호금천이랑 관계가 있대. 어허, 뭔가 이동이 파미르, 시안 이렇게 연결되는 게 보이죠. 근데 그 사람들이 다시 또 동쪽으로 간다고 어, 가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바로 삼국사기 백제본기에 보면은 신라 사람들은 스스로 소호금천씨의 후손이어서 성을 김씨로 하였다라고 해서 여기서도 소호금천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김씨라는 성을 쓴 이유는 아까 얘기했죠. 금천. 이거는 알튼이라는 그 카자흐어 혹은 몽골어의 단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이름 때문에 김씨라는 한자를 쓰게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김유신 열전에도 보면은 황제 허손, 아, 황제 헌원의 후예요 소호의 직계 후손이다 라고 나와서 여기서도 보면 가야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소호 금천의 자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경주김씨와 김해 김씨는요 친척지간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황제 헌원하고도 연결되는 걸로 봐서는 이 탁록전투에서 싸웠던 치우와 그 다음에 그 황제 헌원은요 외국인끼리의 싸움이 아니라 이 종교계급의 지배자, 즉 소, 어, 황제 헌원과 그 다음에 무사계급의 지배자 치우의 그런 어떤 종교계급과 그 무사계급 간의 종교적, 아, 그 정치적 내부 갈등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중국과 한국인의 전쟁 이런 게 아니에요. 지배계급 간의 전쟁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라 문무왕 비문에도 자기가 그 휴도왕의 자손이다 그래가지고 그 흉노의 자손이라고 이렇게 비문에 써 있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그 뭐지 진서라던가 그다음 삼국사기에 나온 내용을 뒷받침해 주는 걸 알 수 있죠. 즉 이 사람들은요 저 서역에서부터 한반도까지 이동해왔다는 것을 이렇게 비석에서도 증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안에서 경주로 다시 또 넘어온 겁니다. 그랬고 요거는 그 비석들인데 중앙아시아에 있는 이 비석들의 공통점은 바로 투르크계 민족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양식이 다 똑같죠? 여기 오구지 한국하고 흉노 쪽에는 이게 파괴되어 있지만은 이 주변의 그 비석의 모양을 참고로 해서 봤을 때 저기 쿨투군 비석이라던가 당나라의 황제들의 비석하고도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걸 보면은 이 당나라는 중국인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원래 북방 기만 민족 중에 투르크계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유태인도 같은 양식을 써요. 흥미롭게도. 그리고 플러스 한국도 이렇게 같은 걸 쓰고 있죠. 그래서 신라, 가야, 그 다음에 그 위구르 제국, 당나라 이런 사람들은 모두 하나의 계통의 민족입니다. 물론 전 지배계급만을 중심으로 얘기한 거예요. 피지배계급은 막 섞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삼국통일 시기에 나당연합, 그래서 신라가 당나라랑 연합한 거는요, 신라가 중국 세력, 즉 외국과 연합한 게 아니라 자기네끼리 뭉친 거예요. 그리고 고구려 백제는 또 한 형제 아닙니까? 그 역사를 봐도 보면은 그 누구죠? 그 백제 이름 까먹었다. 그 여자 있지 않습니까? 소서노. 소서노의 아들들이 백제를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고구려 땅에서 내려와서. 그런 것처럼 고구려 백제는 또 지배계급이 같아요. 그러니까 끼리끼리 뭉쳐서 싸운 겁니다. 그래서 이 신라 사람들은요, 그리고 이 가야, 그리고 이제 고대 한국인들 다 포함이죠. 이런 사람들은 바로 한반도를 거쳐가지고 오늘날의 그 지역에 와서 그 오늘날 현대 한국의 그 기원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기 이제 그 흥미로운 것들은 여기 보면은 그 중가르 게이트라고 나오는데 이 중가르 게이트는 그 이 밑에 이 카자흐스탄 영화입니다. 뭉바라 그래가지고 일종의 그 계백의 오천결사대와 비슷한 건데 이 지역에 어 아주 좁은 협곡이 있어요. 이 지역을 통과하면은 천산산맥 서쪽의 세계로 이제 나갈 수 있는데 이 지역을 통과해서 나가는 게 실크로드 길이에요. 근데 어 옛날 때 이 지역을 가로막으면은 그 이쪽 동방 세력이 서쪽으로 못 나가고 서쪽에서도 이쪽을 막으면 안으로 못 들어오고 이런 데예요. 중가르 게이트라고 하는데 옛날 때 이 지역에서 청나라 군대가 수십만의 군대를 끌고 어, 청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어, 그 카작인들이 천 명의 그 자살 특공대를 동원해가지고 여기서 너무나도 많은 청나라 군대를 그때 그 한나라 한족 농민병들이죠. 너무 많이 시체를 아, 죽여갖고 시체가 산더미가처럼 쌓여가지고 결국 그 만주 기병이 시체를 넘어서 쳐들어올 수 없어서 공격을 포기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자레 이시라고 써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사자레 이시는 그 일본 기미가요 이 절에 나오는 건데 이자나기 이자나미라는 그 부부신 신화가 있습니다. 아마테라스 오호가미의 부모가 되는 신인데 시조신이죠. 이 사람들이 한반도에서 넘어간 도래인들이거든요. 그 기술자 집단들이죠. 근데 이게 돌을 타고 이동했다는 이야기 나오는데 그거예요. 근데 여기 사진에 나온 사자레 이시는 어, 그 이시는 아닙니다. 돌은 아니고요. 진짜 사자레 이시는요, 여기 야마자키라고 돼 있죠. 아, 여기 야마오카현 야마자키시인데 요 해안가에 있는 돌이 그 사자레 이시예요. 그래서 한반도로부터 그 사람들이 이, 어, 이 남큐슈로 와가지고 어, 최초로 정착했다라는 전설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대의 그 파미르로부터 출발했던 그 민족은요, 어, 중원을 통과해서 한반도 그리고 일본 열도까지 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그 이동 경로에 있는 지명들이 굉장히 특이한데 주천이라는 거는 제가 예전에 썼던 단군의 나라 카자흐스탄에도 나오죠. 주천, 주르천 이런 거는 바로 조선의 음차 문자와 어, 상관관계가 있는 지역이에요. 바로 이 주천, 즉 조선이라는 지역에서 바로 신라 사람들이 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고조선 시대 초창기의 그 조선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만주도 아닌 것 같아요. 더 내륙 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의, 무의는 어디입니까? 바로 그 김일제, 그 한반도의 김씨의 조상이 되는 김일제죠. 여기 가면 지금도 김씨 마을이 있거든요. 이쪽에 다 집중되어 있어요. 그리고 치안, 여기가 아까 있던 진시황, 소호금전의 후손이라는 사람들, 여기에서 나라 세웠다겠죠? 요 실크로드 루트를 따라 있습니다. 주산군도, 주산, 주천, 조선 다 같은 단어에서 나온 것이죠. 여기는 옛날 때 장보고의 그 대당 전초기지였던 지역이에요. 무역 항구 도시입니다.
그리고 경주를 거쳐서 야마자키로. 그래서 이자나기, 이자나리 신화의 이야기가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자나기도 미코토, 이자나기의 미코토 천황이라는 그 신화에 나오는 그 이야기인데요. 여기 보시면 맨 밑에 보면 이런 거 나오죠. 제가 똥 그 사각형으로 빨간색 쳐놨는데 어, 요니노쿠니 경계에서 자라고 있던 복숭아 나무의 가지를 집어던지면서, 그래서 복숭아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복숭아는 우리나라 이야기에도 나옵니다. 바로 마고신에서 나와요. 요 마고 누가 그린 그림인데 이게 마고를 묘사할 때는 뭐 사슴도 나옵니다. 아까 사슴 왜 나온지 설명했으니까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복숭아도 같이 나와요. 그리고 요 밑에 이제 빨간 줄 그어놓은 게 뭐 그의 왼쪽 위에선 태양, 뭐 오른쪽에선 달, 뭐 이런 게 나온다는데 보십시오. 카자흐스탄 신화랑 똑같죠. 카자흐스탄도 탱그리가 이 우주를 창조하고 지구를 창조할 때 왼쪽 눈으로 태양을 만들고 오른쪽 눈으로 달을 만들었다는 전설이 있는데, 이거 일본의 이자나기, 이자나리, 아, 이름이 좀 헷갈리네. 어쨌든 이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와 똑같죠. 즉 일본에 도래한 이 신들이 최초 어느 지역에서 출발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내용입니다. 양쪽은 동일한 신화예요. 그래서 이렇게 순록관을 쓰는 전통은 맨 왼쪽 스키타이 중앙아시아에 이렇게 돼서 이 길게 모자를 쓴 이유는요, 옛날 때 편두를 해서 그래요. 우리나라도 편두 있었죠? 편두. 그래서 이 편두를 했기 때문에 꽃갈 모자로 길게 모자를 쓴 겁니다. 저 모자가 지금 뭐 가운데 있는 신라 왕관, 그리고 오른쪽. 이 오른쪽 왕관이 이거 한국 거 아니에요. 이거 일본 겁니다. 일본 천황가에서 쓰던 그 왕관이에요. 신라랑 너무나 똑같이 생겼죠? 이 종교 계급은 이런 그 신목 혹은 순록의 뿔을 상징하는 어, 그러한 모양을 상징하는 왕관을 썼거든요. 지금도 그 일본 교토 천황궁 근처에 가면 그 주변에 사슴을 많이 풀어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황과 사슴은 매우 상관관계가 깊은, 그리고 천황을 상징하는 동물이 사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러한 전통은 바로 중앙아시아에서 비롯됐다는 걸 알 수 있죠. 바로 소호금천씨의 전통입니다. 즉 종교적 지배자들의 전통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복숭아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제가 노란색에 해서 쿤밍이라 써놨죠. 복숭아의 원산지가요, 파미르랑 티베트 일대예요. 마고 할머니 어디 살았다고 합니까? 거기 살았다 그러죠. 부도지에 의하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이자나기 이자나리에 나오는 <clears throat> 복숭아라던가 이런 이야기도 결국 그 기원이 어디가 되는 겁니까? 파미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일관됩니다. 교차고의 발생지도 파미르, 뭐 우리나라의 그 역사서에서 시작되는 발원지도 파미르, 유물 유적을 봐도 파미르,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파미르로부터 일관되게 동쪽으로 이동, 이동, 이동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 어떤 <clears throat> 어떤 분이 그 쓴 그 인터넷 웹페이지에서 제가 따온 건데 어, 굉장히 이 내용 좀 맞다 봅니다. <clears throat> 원래 그 제가 그 언어를 연구하다 보니까요, 일본어는 섬에 있어야 될 언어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정황적 증거로 봤을 때 일본어가 한국어보다 더 오래된 언어예요. 그리고 그 일본어가요, 그 유라시아 언어와 더 친연관계가 더 가깝습니다. 근데 생뚱맞게 중간에 한국이 있고 뚝 떨어져서 일본이 있어요. 그래갖고 야, 이거 말이 안 되는 그 언어의 변화인데 하고 막 찾았는데 어, 다행히도 어떤 분이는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일단 이거부터 보면은 어떻습니까? 고조선 초기만 해도 일본 사람들이 원래 한반도 북부와 요동반도에 살다가 여기 이후에 되면 어떤 일이, 그, 그 춘추전국 시대, 그 다음에 은나라, 은나라에서 주나라로 변하는 그 시기가 되면은 은나라 사람들이 또 동이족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주나라가 들어서면서 그 자기네 왕조가 멸망하자 대거 민족의 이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때부터 만주와 한반도로 유입되는데 그때 일본어를 썼던 사람들이 이 한국어를 썼던 이 고가야어라고 되는 게 현재 한국어의 조상 언어가 되거든요. 이 사람들에게 밀려서 점차 점차 남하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구 세기 후, 그 다음에 뭐 오 세기 이렇게 점점 내려오는데 비씨 일 세기가 되면은 이 그 일본어를 쓰는 사람들이 한반도를 강원도 뭐 그 지역 일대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을 그 점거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마 <clears throat> 그 광개토대왕 비문에 나오는 그 왜를 쳤다는 내용에서 일본 애들이 임나일본부 얘기를 주장하는데 그게 이런 것과 관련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근데 이 부분은 아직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전 이 부분이 상당히 설득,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한반도에 먼저 들어온 언어는 일본어 계통이고 그 이후에 그 고대 한반도어가 그 중원에서 세력에 밀렸던 한국인들이 들어오면서 만들어진 언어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잘 표현했거든요. 이걸 좀 더 자세히 제가 볼 수 없어서 더 그 자료가 없어갖고 살피지 못했지만은 저는 이 자료를 상당히 그 신빙성 있게 봅니다. 그래갖고 이후 삼국시대 이후에는 거의 어, 한국어가 한반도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일본은 그 남부 해안가 쪽으로 밀리죠. 근데 어, 이러한 비슷한 이야기는 바로 그 카자흐스탄의 그 족보책에도 나옵니다. 여기 제 다른 강의에서도 이 사진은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 최초 발원지인 중앙아시아서부터 동서남북으로 흩어져 갖고 이 그 투르크계 민족들이 대제국을 건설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한국이 포함되어 있어요. 한국인들도 자신들과 동족이라는 것을 중앙아시아 사람들은 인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완전히 까먹고 있지만은, 그런데 이러한 그 지도의 모양은요, 그 한단고개에서 얘기하는 그 환국의 영향하고도 상당히 닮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저는 틀리다고는 보지 않아요. 다만 저랑 재야사학자의 차이는 뭐냐? 그게 다 한민족의 땅은 아니답니다. 우리 다민족 국가였기 때문에. 그래서 유라시아 초원을 공유한 거지 그 땅을 전부 한국인이 갖고 한국 사람들이 지배자였다는 의견에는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은 실크로드를 따라서 이렇게 동서로 그 광범위하게 이동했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고대 한국어를 썼던 민족이 이렇게 파미르 고원서부터 점진적으로 어떤 정치적 변화가 있을 때마다 동진을 해서 최종적으로 일본 열도까지 간 게 아닌가. 그래서 그 우리나라가 고조선이나 그 다음에 그 초기 신라 때에는 어 중원 대륙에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요. 근데 실질적으로 삼국사기에 있는 일식 월식 기록을 봐도 고구려 백제 신라의 그 천문 관측대 위치가 중원 땅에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여러 가지 정황적 증거로 봤을 때. 그리고 그래서 여기 이 지도는 그 우랄 알타역의 민족들의 그 분포를 나타낸 것인데, 이 지역으로부터 약 세 개의 민족이 결국 이게 우리나라에서 나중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되게 되는 게 아닌가 생각되는데, 그 알타이의 언어 중에 크게 세 개의 어족으로 나뉘는 이 그 일 번이라 된 저 색, 저것도 원래 그 투르크계 언어인데 저쪽은 보통 퉁구스계 어, 언어거든요. 물론 투르크계입니다. 근데 이쪽 그 어, 저기 저 민족을 제가 까먹었다. 하카족이라고 불렀나? 사카, 아, 사하족이라 부릅니다. 이 사하족들의 언어거든요. 이 사하족들의 언어인데 이족과 그 다음에 저희 일본어의 모태가 되는 걸로 추정되는 카자흐어랑 비스무리한 어떤 언어, 그 다음에 한국어랑 관계가 있을 것 같은 위구르 언어의 그런 그 민족들이 한반도로 들어와서 고구려 백제 신라를 형성한 게 아닌가. 그래서 뭐 언어는 그 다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다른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크게 봤을 때는 하나의 어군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각자 각자의 나라를 형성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카자흐스탄 역사책에 나오는 그 중원 땅의 그 민족들인데 여기 색이라 나오죠. 사카라고 써있는데 제가 색이라고 했는데 이건 색은 한단고기에서 나오는 민족 명칭이죠. 이거를 그 고대에서는 중국 사람들은 여기를 석이라 불렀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이 석가가 바로 사카, 사카족을 뜻해요. 모니는 승려, 사카모니라는 건 바로 사카족의 승려, 고타마 싯다르타를 뜻하죠. 바로 이 사람도 바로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티베트에서 태어나잖아요. 종교계급. 그랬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전설을 봤을 때 이 사람들은요, 이 파미르에 살던 사람들은 종교계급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카족, 바로 스키타이죠. 이 사람들이 신라 가야와 관련된 사람들이고, 그 외에 한국어와 비슷한 명칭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여기 보면 홍케레. 홍케레라는 거는 바로 원래 사전적 의미는 갈까마귀입니다. 까마귀 중에 제일 큰 거. 근데 그 여기 민족 명칭이 됐거든요. 여기 나중에 그래서 이 홍켜레는 한국말도 있지만 한겨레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개현, 그 십이강국 그 이름 중에 하나의 개쿤 한국이 있죠. 그 개쿤입니다. 아, 개현 한국이라고 나오는데 이 개현은 원래 키르키즈를 뜻하는 명칭이에요. 키르키스탄 있지 않습니까? 옛날 때는 키르키즈스탄을 키르키즈라 부르지 않고 개쿤이라 불렀거든요. 그래서 개쿤과 개현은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키르키즈를 뜻한다는 걸 알 수 있고, 하카족은 아까 저기 그 시베리아에 사는 사카족하고도 관계, 관계가 있고, 그리고 지금 동남아시아에 살고 있는 하카족들이 아마 이 사람들하고 매우 관계가 깊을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오손족의 빨간색 칠해놨는데 이 오손족이 바로 신라랑도 관계가 있는 민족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까 얘기했지만 신라가 황제 헌원의 자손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황제 헌원의 성이 뭡니까? 공손씨입니다. 그 중국 삼국지에도 공손찬이라고 나오죠. 이 공손씨인데 이 공손의 다른 발음이 오손이거든요. 그래서 오손족이라는 민족이 있었죠. 이 동북아시아에. 근데 이 오손족이라는 그 부족은요, 파미르에도 존재했습니다. 동서에 다 있었어요. 실크로드를 따라서. 그랬는데 이 오손족이 바로 어, 황제 헌원의 그 후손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카자흐스탄에 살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에서는 오손이라고 부르지 않고 위슨이라 불러요. 위슨제를 그래서 위슨족들인데, 그러니까 벌써 여기서 보십시오. 황제 헌원은 바로 투르크계 민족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치우는 몽골계였을까? 어쨌든 간에 이거는 종교계급과 무사계급 간의 정치적 그 전쟁이 탁록대전이었던 거지, 뭐 한족 대 한민족의 전쟁 그런 건 아니었던 거예요. 지배계급 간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은 춘추전국시대 때 중원 땅에는 구이족이 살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진시황은 몽골어를 할 줄 알았던 여진족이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대만의 역사학자가 쓴 책인데 거기 보면 뭐라 써있냐? 그 춘추전국 시대 때 중원 땅에 살았던 중화민족을 주변 민족들이 토카스라고 불렀다. 따라서 우리 중화민족의 옛 명칭은 토카스였던 것 같다라는데 그거 뻥이죠. 왜냐면 여기서 주, 중화민족이라는 건 지금 한족을 뜻하는데 여기서의 토카스는 한족하고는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 재미있는 건 한자를 잘 보십시오. 그 복숭아꽃 나무예요. 근데 복숭아의 원산지가 어디죠? 파미르라고 했죠. 티베트랑 파미르 일대. 그래서 도화석, 이걸 토카스라 불렀는데 이것도 원산지가 그쪽이에요. 근데 이 토카스라는 단어는 즉 발음과 뜻을 동시에 가져간 것 같아요. 토카스라는 거는 바로 카자흐어에서 숫자 구를 토그즈라고 합니다. 여기 밑에 보이시죠? 토그즈. 그러니까 사마천 사기가 얘기했던 그 중원 땅에 살았던 구이족은 아까 그, 아, 주학연이구나. 주학연이란 교수가 썼던 그 진시황 그 책, 그 책에서 얘기하는 토카스와는 같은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 토카스족이라는 게 바로 구이족이라는 소리니까. 왜? 카자흐어로 숫자 구는 토그즈니까.
그리고 한국어는 어느 어족에 속합니까? 퉁구스 어족. 어, 관련이 있죠. 역시 이런 걸 봤을 때도. 근데 장남도 퉁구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장남이 퉁구시인 건 왜 그러냐면요. 그 중앙아시아 탱그리 신화에 의하면은 어, 탱그리가 중앙아시아에 살다가 그 여러 그 민족들이랑 인구가 팽창을 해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때 장남 부족이 동쪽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남은 서쪽으로 가고 그 태무진이 나중에 그 위대한 그 지도자가 됐을 때 받은 칭호가 칭기스칸이죠. 그 칭기스칸이라는 칭호는 왜 받았을까요? 이거 물어보면요, 몽골 친구들도 모릅니다. 이거는 탱그리 신화랑 관계가 있어요. 바로 그 탱그리 신화 전설에 의하면 서쪽을 지배하는 자의 이름은 칭기스한이에요. 근데 칭기스칸은 생전에 서쪽을 정복했거든요. 그 서하를 정복하고 호라즘을 정복하고 유럽을 정복했거든요. 이 서쪽을 통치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칭기스한이라는 칭호를 받았죠. 그렇다면 동쪽으로 갔던 사람들, 장남부족이죠. 퉁구슈. 이 사람들은 어떤 칭호를 받았느냐? 바로 게세르입니다. 가이사르라고도 해요. 그래서 신라 왕 호칭에 뭐가 있죠? 박혁거세한이라고 있죠. 박혁거세한. 거세한이 바로 게세르한이에요. 근데 르, R, R, 영어의 R에 해당하는 발음을요, 그 옛날 때는 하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묵음 처리합니다. 그래서 슈메르산인데 슈메르산이 아니라 수미산이라 그러죠. 그리고 만주르, 만주족을 뜻하는 만주르는 만주르가 아니라 만주족. 그래서 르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원래 게세르한인데 르가 빠지니까 거서간 이런 단어가 나온 거예요. 그럼 박혁거세의 박과 현은 무엇일까요? 박은 그 몽골어 발음, 아, 그 그냥 중국 발음으로 그대로 읽으면 돼요. 박이 아니라 중국식 발음으로 읽으면 그게 보입니다. 보. 보는 뭐냐? 몽골어로 무당이란 소리예요. 보. 혁. 혁은 뭐냐? 어, 이거 한국말로도 있습니다. 쪽색 할 때 쪽 있죠? 쪽이 뭡니까? 그 파란색 계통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 현재 카자흐스탄에서는 그 파란색을 콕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푸른 하늘 그러면 콕탱그리라고 그러고 몽골에서는 오늘날 그걸 호흐라고 부르죠. 그래서 호흐탱게르 그러면은 푸른 하늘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박혁거세라는 거는 보혹탱게, 아, 보혹게세르한. 그래서 박혁거세. 그러니까 게세르한인데 그 무당이라는 소리예요. 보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 마찬가지죠. 아까 얘기했죠. 신라의 지배계급은 종교계급이라고. 근데 박혁거세란 이름만 봐도 벌써 종교계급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이 사람은 티베트에서 동쪽으로 간 지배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 거서간이라는 호칭을 받았기 때문에. 따라서 이런 호칭을 받아 마찬가지로 신라 사람들은 어디서 왔다? 서쪽에서 왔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정황적 증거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은 파미르에서 온 거예요. 왜? 부도지는 박재상이 있었는데 박재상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신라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정황적 증거를 봐도 역시 신라 사람들은 파미르에서 왔다는 것이 많은 증거를 통해서 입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나머지는 제삼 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